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홍수에 빠졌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휴대전화기를 매일 세 시간 쓰고 서른아홉 번 집어들며 매달 백 시간 평생 십일 년을 휴대전화의 시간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모먼트 앱 개발자 케빈 홀씨가 팔천 명의 사용자를 조사한 결과적인 통계라고 합니다. 멈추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책의 저자인 엠드 알트 뉴욕대 교수는 디지털 사회가 사람을 중독시키고 있으며 손에 전화기가 없으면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는 상태를 뜻하는 노모포비아라는 모바일 결핍 공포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스타그램 창시자 그레그 호크모스는 클릭하고 싶은 해시태그는 늘 있고 이 플랫폼은 생물처럼 살아 움직이고 사람들은 거기에 사로잡힌다. 좋아요는 디지털 최초의 마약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이 발표한 이천십삼 년 스마트폰 중독자는 삼백만 명이며 이천십오 년에는 오백팔십만 명으로 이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전세계 스마트폰 중독자는 이억 팔천만 명이나 됩니다. 이천십팔 년 방송통신위원회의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스마트폰 보급률이 팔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미국의 공공조사기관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은 스마트폰 보급률이 구십사 퍼센트로 세계 일 위입니다. 스웨덴이 팔십 퍼센트, 미국이 칠십칠 퍼센트, 독일이 칠십이 퍼센트, 영국이 칠십이 퍼센트에 비해 우리나라는 매우 높습니다. 올드미디어 신문, 방송, 라디오보다 강한 매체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천십팔 년 기준 스마트폰 보유율은 이십 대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칠십 대 이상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오 년 사이에 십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육십 대는 팔십 점 삼 퍼센트로 사 배 이상 증가했으며 오십 대는 오십일 점 삼 퍼센트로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일상생활의 필수 매체로 티비를 선택한 응답자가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스마트폰을 선택한 응답자가 오십칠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 이십, 삼십 대는 항상 콘텐츠를 선호했습니다. 전 세계 인구 칠십육억 가운데 인구 대비 스파, 스마트폰 보급률은 사십사 퍼센트로 십 명 중 사 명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지털 쿼터족은 사십에서 육십 대 기성세대의 일처리 시간에 비하여 사분의 일 시간에 일을 처리하는 삼십 대 삼십 대를 십 대 삼십 대를 말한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아이티 기기와 친화성이 강한 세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쿼터족은 부정적인 의미로 십오 분 이상 얘기를 못하는 지식이 빈약한 젊은 세대를 말했으나 멀티태스킹에 능한 사람을 뜻하는 디지털 쿼터족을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중독은 스마트폰에 몰입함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장애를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강박증, 우울증, 불안증, 대인공포증, 편집증, 대인기피증이 나타나고 충동조절 장애, 주의력 결핍장애, 과잉행동장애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 중독은 정신적인 면의 의존 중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중독 증상은 심해지기 전에 미리 진단해야 합니다. 잠을 자지 않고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친구와 취미도 멀리하고 스마트폰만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고 하거나 갑자기 화를 내거나 웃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할 일을 미루고 계획 없이 행동을 하며 현실과 가상 공간을 혼돈합니다. 가족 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조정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 스마트폰 중독에 걸렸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스스로 생활 방식을 바꾸기 위한 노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스마트폰 디톡스는 디지털 홍수에 빠져 중독된 사람을 치유하는 요법입니다. 디지털 독을 해소하는 디지털 단식이라고도 하며 각종 전자기기를 중단하고 명상과 독서로 심신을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디지털 디톡스 다섯 가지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침대로 스마트폰을 가지고 가지 않는다. 이메일 계정을 자주 확인하지 않는다. 모바일 메신저 알림 기능을 끈다. 컴퓨터나 온라인 접속 시간을 통제한다. 스마트폰 화면 대신 종이책을 본다. 인류는 구텐베르그의 인쇄술로 오랜 기간 활자의 은하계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인류는 또다시 인터넷 영상의 바다에 빠졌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다에서 빠져 죽지 않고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찾아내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놀이나 일거리를 찾아내야 합니다. 이제까지 디지털 공간의 노예가 된 인간들을 찾아오는 포로 귀환 시대가 와야 합니다. 귀향이 안 된다면 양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잡고 행복을 누리고 살 방도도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중독된 사람들을 중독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중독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